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주기적인 업로드를 하지 못해 죄송한 마음입니다. 제가 취미 유튜버인지라 생업으로 먹고 살아야 다음 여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업로드가 늦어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몇 달간 출장으로 인해 많이 바빴고 또 남은 올해에도 많이 바쁠 듯 싶네요. 그 출장이 한 달에 두세 번씩 해외로 가는 해외 출장이라는 점이 조금 힘든 부분이기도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이 대한민국 문화를 해외에 알리고 또 홍보하는 일과 관련이 있다 보니 보람은 있지만 개인 시간이 별로 없어 여행을 갈 여유가 없기도 합니다. 그래도 출장으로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보며 현지 사람들과 만나고 또 겪게 되는 에피소드들을 들려드릴 기회가 된것 같기도 하네요. 자, 그럼 한참 지났지만 지금처럼 더울 때꼭 필요한 시원한 태국의 물축제 치앙마이의 송크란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산 멋있다. 그런 때 버스가 안 다닌답니다. 공항에서 원래 잠깐 니마네밍가는 버스가 있는데 제 숙소가 니마네밍쪽이거든요. 올드시티 말고 제뉴시티의 만이라고 하는데 그랩을 잡았는데 그랩이안 잡혀서 앞에 택시에 앉아, 앉아 계신는 분들 기사분이 제150마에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편하게 좋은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창마이는 좋네요. 그냥 좋아요. 보면은 좀 마음이 편안해져요. 축사 집에 아니 솔직히 서울 집보다 네, 한국에 있는 집보다 여기가 더 마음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여행 을 왔으면 그래 야 그게 정상이죠. 그래야죠. 여행을 여기 이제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행이라기보다 그냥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이 오랜만에 보는 이. 후! 정말 올 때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늘도 아, 좋은데 해가 떠가지고, 아 네, 선크란이라 이렇게 물싣고 다니면서 막물 뿌리기도 하고, 막. 오, 선크란이라고 이렇게 무대가 있네요. 여기서 저희 이렇게 야, 야식 먹으면서, 술 한잔 하면서 그랬던 자리였는데, 후! 여기 신호등은 여전한가요? 아물 뿌리고 아주. 후! 그만 뿌려요. 나, 나 가야 돼. 후! 와, 진짜 크네. 아직 한낮이라, 이제 시간, 1시 반? 뭐, 2시? 전까지는 뭐, 별거 없네요, 아직. 낮이 더워서 아직까지 송크란이라도 크게 뭐 행사가 진행되고 있진 않네요. 살짝 좀 젖었네요. 이따 복사로 와야지. 예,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저 예, 방콕만큼 막 엄청난 관 관광객들과 이렇게 몰려서 하는 그런 시이 아니라 치앙마이는좀더 남녀노소 할거 없이 군데 군데 작게 작게 막 여러 군데서 전체가 다 어울리면서 하는 그런 분위기랍니다. 저도 치앙마이 엄청 좋아하고 치앙마이 많이 왔었지만. 오히려 치앙마이의 손크란 분위기가 더 좋다, 훨씬 더 좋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앞에서 물저 맞을 때도 돌려서 얼굴에 이렇게 직사로 안 쏘잖아요. 원래 얼굴에 이렇게 쏘고 이러는 거 이거는 예의도 아니고 저 카오산 쪽 그쪽에 이제 서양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많이 그렇게 하는데 아니면 그 호객하는 친구들 막 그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그거는 사람 다칠 수도 있고 저도 어제막막에물 맞아가지고 좀 심하게 좀, 아, 눈을 못 떴거든요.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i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You hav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re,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 rock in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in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t to be happy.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喂，咱爸怎么了？ 우리 오징어 게임 출연자들도 밥을 먹어야 돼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케이플시에 왔습니다. 배고파서 더 이상 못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장을 마치고 수 창... 아이, 먹어야지! 태국의 네. 카스 헤죠 <laughs> 아, 아 어, 박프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 진짜 강행군입니다. 지금 재밌긴 해요, 진짜 언제 이런, 그러니까 진짜 한 살라도 이 어렸을 때 이거를 즐겨왔어야 되는데, 아, 진짜 더 어렸을 때 일찍 와가지고 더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사귀고 이럴 기회가 충분히 있을 수 있었는데, 저희가 좀 늦었네요. 지금 태국 오기 시작한 지가 벌써. 아, 거의 10년 넘었죠. 이제 10년, 10년 됐는데 아, 진짜 송크란이라는 행, 이 축제가 축제답네요. 정말 대단하고 재밌어요. 즐겁고. 뭐 따로 뭐 제가 뭐 이거 해 가지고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걸로 뭐를 더 하자는 것도 아니고 제가 즐기는 모습을 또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고 또 밖으로 와제 친구와도 공유하고 싶었고 더 많은 분들과 더 즐거운 모습으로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보여 드리고 좋은 의미를 가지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만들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밖에서 맥주 한잔 먹으려고 했는데 축제 날이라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들어갈 데도 없고 한 시간 동안 헤맸는데 뭐 밖에서 먹을 데가 없어요. 똥크라 오면은 그냥 서서 맥주 들고 다니면서 즐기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도 재미 재미 있어요. 그 남은 이틀 잘 즐겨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닭은 역시 태국이죠 <laughs> 한국도 물론 맛있고 좋은데 가성비가 역시 다 닭은 태국입니다